<gasps> 야, 주문 습득 존나 세다. 아, 오 등이면 만족. 아, 오 등 만족합니다. 싼 만족. 여러분, 누가 일 등 할 것 같아요? 내가 봤을 때 상식아, 이거 너 이거 빨리 헤카림템 빨리 카밀한테 갈아주고. 상식아 알겠지? 애쉬 삼성 찍으면 애쉬 삼성한테 이, 이템 다 줘야 된다 너. 아니다, 구인수랑 화염이랑 루난 이렇게 줘야 돼. 얘 뭐야? 왜 얘 왜 육시도자한테? 어, 얘 뭐해? 상식아, 니 뭐하는데? 상식아, 왜 다운그레이드? 어, 뭐해 너? 그렇게 하면 안 돼. 진짜 진짜 이거 이 등 할 수 있었어. 이거 이거 전턴에 이겼고. 혹시 무서운 사람 일. 아닌데 인피야, 나는 개재밌는데 이. 일단 저는 일. 형들 나 존내 무서워. 아,
더는 못 참는다. 너무 긴장하셨다. 릴렉스. 음, 눈보라가 오고 있어. 내 음식 건들지 마!
인피는 아직 오들오들 떨고 계신가요? 어떻게 알았어?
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.
시간이 쏜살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어. 서두르시오.
야, 뭔데 여기 브라이어 이성. 어, 야, 진 거 같은데 이거. 니가 또 잭스가 문제네. 맨날 맨날 잭스가 문제야. 아, 광사, 아, 아씨. 잭스가 없어가지고 진 라운드가 너무 크다.
너 되게 웃긴다. 마법이 아프지 않은 것처럼 구네.
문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진 숲에 남아있을래.
어우, 주문 습득? 이겨야 이자긴 하거든. 나이스. 어, 맞다 맞다. 어, 그랬던 것 같아.
나랑 한번 붙어볼까?
일단 할 수 있는 건 바루스 아니면 학자거든요. 바루스 아니면 학자. 아, 까비. 아, 저거 썼으면 써도 적겠다. 곡궁을 먼저 먹고 레드 먹고 양각을 보는 것도 괜찮았긴 했겠다. 바루스 한판 합시다. 인피 먹어왔으니까. 여기가 약간 좀 어? 라이바 같네. 섀도자.
마법을 보여주지.
불꽃놀이 보고 싶어요?
먹을 걸 내놔.
아, 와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판도라 나오면 학자 할만해. 어차피 검 두 개 나와서 어차피 안 되는 거긴 해요. <clears throat> 어, 어차피 안 되는 거.
어, 진짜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그렇게 잘못했나요? <laughs> 아, 뭐야? 어?
이거 완전 재밌는데?
어? 어? 아, 이거 또 바루스를 꺾었으면 또 밀려나가지고 소리 지르고 있었겠다.
너 되게 웃긴다.
오렘 라이즈 칠레. 야, 나도 바루스 하려고 했어. 인피 만든 거, 이 인피 안 보이나요? 나도 바루스 하려고 했어.
잠깐 쉬어가. 가로등 좀 갈아야 해.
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.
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.
야, 밀리오 붙을 것 같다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.
둘이 함께 보석 박람회로 떠나볼까요?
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.
스틱 레드.
<clears throat> 나이스. 두 턴 맞더라도 갈게요 이거. 그래. 뭔 말인지 알지? 아, 나 생대 맞으러 갔다. 다이나가 해줘야 되는데. 다이나 이성이요. 대격변. 인피 개불편하다. 나도 불편해. 야, 그래 내가 잘 이거 오케이 밀리오 럭키 밀리오 뜬 거 인정하겠는데 님들 솔직히 인피 만들고 라이즈가 떴어. 근데 두 번째 증강에서 학자가 나왔어. 님들 같으면 이거 학자 먹어요. 그때는 밀리오가 없었어. 이거는 결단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가고일에 인피가 있었는데 어느 미친놈이 학자 상징을 먹냐고. 그것도 맞잖아. 내 말 틀렸습니까? 아,
냉기의 힘.
근데 리로 안 돌리고 뭐해.
덕분에 즐거웠어.
헤카림 견제해야 되네. 이번에 또.
맛있어.
아, 이러면 쇼진? 어야, 졌다. 상대가. 오, 세다, 세다, 세다. 여기 세다. 씨. 그다 지금 밸런스 때문에 얘를 빼고 요 템을 넣어줘야 되는데, 내가 여기 학자 이거를 하면 이거를 주고 얘 학자 거를 빼서 이렇게 들어가면 밀리오템이 제라 그 다이애나한테 안 들어가거든. 근데 지금 앞라인이 별로 없어서 다이애나한테 템이 들어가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 그러니까 몰가듯이 맞는데 님들 템이 지금 많이 없어서 다이애나한테 템이 안 들어간다고 학자를 빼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타릭도 템이 하나 비어져 있고, 뭔 말인지 알지?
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.
이해했어요 님들? 그러니까 여기서 타릭 풀템을 만들어 주거나 제라스템을 먹어야 돼. 그게 아니면 이, 이 인피를 제라스를 줘야 되거나. 뭔 말인지 알겠지? 야, 너 해. 너 해. 와, 금방 죽는다, 맞지? 이거 다이애나 템 안 들어가니까.
시간, 난 그걸로 충분해.
걱정하지 마! 내가 잡았어! 움직이지 마.
그냥 제 이거는 요쪽에 갑시다. 테라스 징크스 바로 잡게. 자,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판에 진짜 안 뜬 거 이번 판에 잘 떴다. 이렇게 일 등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.